큰일 났다.
나눠 먹어. 야, 야, 물 누구 먹어?
그냥 먹으면 안 돼?
못 사가지고 그냥 가스차.
안녕하세요. 아니, 손톱 얼마나 긴지 이래 이래 이래.
고개 돌리면 뽀뽀 계속.
아우, 야, 진짜인 줄 알았어, 에바야.
했어.
야, 선풍기 다 날려.
괜찮아, 금주집이라서. 우리 집이면 안 했는데.
야야, 지나와 지나와.
할머니.
지나와.
할머니.
그거 봐.
보고만 있어.
좋아? 보라 참 귀여워.
그러니까. 얘만 쎄야 돼. 제 손등엔 떼면 안 돼.
개웃겨.
진짜.
언박싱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개 뜨거워요.
우리 브이로그 중 두 명이 있네.
먹을 준비.
맛있겠다. 나는 또 뭐라요?
야채 두 개 추가한 거 아니었어?
야, 두 명은 일회용 먹고 두 명은 알아서.
두 개 했어. 왜 꼬아?
존맛탱?
맛있다.
이거 뻑살이야?
없어.
뻑살 먹어.
홍콩만두 없어.
어떤 건 홍콩만두야.
용화만두밖에 없지.
야, 짱미에 무시해?
나 다리 먹어도 돼?
응, 먹어.
잡자 잡자. 너도 하나 먹어. 나 얇게 먹을 거야.
너 먹어. 당근. 너 바람 핀다. 나 먹어.
응. 내가 피려고. 어?
아, 매워.
당근 먹어 너?
왜 당근 맛있어?
그러니까 맛있어서 그래.
편지가 아니고 편집 보라야.
그러니까 편집.
편집. 뭐 했어? 이거?
아, 그렇게 모양을 보여줘.
아, 그걸.
에바야.
이거 홍수 피해 이재민 그거 하는 거.
<laughs> 다시 보라요.
그게 뭐야?
보라 그것도 좋아하더라. 나는 솔로.
너 오빠랑 그거 나가려고 기다리는 중이지.
응.
그 중에 뭐 나갈 거야?
빨리 못 나가지? 나가려.
하트 시그널도 있어.
환승연애.
아니 이거 바꾸는 거.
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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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또
30분째.
마지막 마지막.
근데 별표가 하나지?
응.
야, 왜 남의 비밀번호를 의심해?
언니가 몰래 바꾼 거 아니야?
내가 볼 땐 그래. 오, 별나네. 2년. 2년.
야, 오른쪽으로 돌기.
어떻게 팀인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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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비뽑기 안 돼.
아니.
와, 이게 뭐야?
안 된다고 안 했잖아.
야, 얍삽하게 입었어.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당연히 안 되지.
야, 이게 뭐야, 이게?
야, 그러면 눈높이도 안 돼.
야, 다 없어. 아, 알았어. 다 없어.
어, 그래. 이렇게 추잡하게 한번 가보자.
아, 눈높이 말고 머리까지. 아, 눈높이 해.
눈높이 해.
알았어.
어, 쌀식이 없어.
자식이 없어.
쌀식이. 진짜 제랄이다.
이거, 이거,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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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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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!
몇 개?
어, 해.
해야지.
씨발.
아니 어쩜 이래?
짜증나. 너 돈 받아?
띄워주겠지.
우와.
와.
잘 먹겠습니다.
야, 민영아, 너 일로 들어올래? 이 밑으로 와봐. 잘 와.
이쯤 되면 다 알겠다, 야.
일단
뭐였지?
아니, 봉만 빼봐. 아니, 정말 이수에 몰리기 진심이야, 씨. 야, 여기 껴.
여기. 저 갔다 왔어.
꼭 사고를 쳐요. 아유.
아니, 유비형이 들어오고 무너지는 거 존나.
난 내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.
아니 근데 여기 비좁긴 했어.
아, 진짜 개웃겨.
얘 아까 일로 들어오려다 포기했잖아, 방금.
쟤 어디로 들어갔어, 그럼?
그래서 <laughs> 나 따라오라고 저기 뒤로 왔어.
아, 수아 카톡이 진짜 개웃기다. 너네 뭐.
야, 뭔지? 야, 다 같이 발 한번 닦고 와. 맞아. 맞아, 개웃기다.
응, 붙여, 붙여.
시작.
눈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금주의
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어, 소원. 너 현무 오빠한테 소원 비는 거야 지금.
이거 젖꼭지 위에 빼달라 그랬다.
얘들아 고마워.
너무 마음에 들어?
아, 저 입술 봐.
나는 이걸 보고 처음에 이게 뭘까 그 알비스 그런 걸 엘비스 그걸까 했는데
엘비스. 아, 이거 전현무 짤을 보여줘야 돼.
아, 개웃겨.
근데 뭔지 야,
어,
이거 먹어봐.
너 먼저 먹어봐.
알코올량 미쳤는데?
오, 그러게.
먹어볼게 얘들아.
토닉워터랑 먹어보자.
완전 그건데?
아!
근데 진짜 맛있어.
서아 이거 찍는데.
진짜 맛있다. 여기 떡케이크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 주변에?
응.
잘 찾았다.
여기.
맛있지?
음.
둘, 셋. 제일 맛있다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그냥 해. 이 냄새를 먹고 먹을 수 있어 너네?
개맛 없어.
이거 왜 맛있다 그러는 거야?
맛있는 게 아니고 목 넘김은
근데 다들 표정 봐.
똑같아, 목 넘김이.
아니 그 소주보단 낫지 않아? 쓰긴 해도?
응, 맞아. 아니, 근데 이거 12,800원인데?
야, 니네 반응을 보니까 더 못 먹겠다, 야.
너 정종 먹어봤? 물탄 맛 아니냐?
근데 되게 별론데?
근데 왜 인기가 많은겨?
토닉워터에 타 먹어봐 보자.
그러자.
토닉워터 맛있을 듯. 이게 색깔이 안 담기냐?
뭔지 몰라서.
니은 아니야, 니은?
하나 둘 셋. 됐지?
무슨 맛이려나?
짠.
너 안 먹어봤어?
맛있어.
맛있어.
저거 돌리느라 못 먹어봤구나.
맛있는 맛.
맛있다.
확실해요?
응.
소야 별로 이것도?
바닥밖에 안 나오는데?
야, 알새우칩 물 들어.
마이무.
어, 소리.
무슨 노래 불렀는데 심장이 나와서 내가 방금 한 걸 심장 시끄나 이랬다. 오빠가 존나 웃는 거야.
그게 무슨 노랜데? 아무렇지 않게 그냥 다시 먹잖아. 근데 이번에 진짜 그 집에 안
뭐야, 뭐야? 야, 지금 술 먹어서 감정 올라왔다.
뭐야 왜 쳤어? 야, 술 먹어서 그래 나.
그치, 그치? 취했다.
크잖아.
그럼 이거 4개 넣게?
아니 이거 세 개. 이거 한 개, 한 명 반.
어, 뭐야 왜 이렇게 쳐졌어?
어, 뭐야, 너 찍고 있었냐?
토닉워터 안 쓸 거지 이제?
아니.
<laughs> 나 뭐 할게 방금.
하나, 둘, 셋. 짠.
짠.